자, 저희 오늘 아침은 지나가는 길에 이렇게 빵집을 보고 들어와서 간단하게 먹기로 했습니다. 이곳은 지금 포츠담 광장이고요. 현대적이고 세련된 상업지구가 많이 있는 곳입니다. 건물들이 높은 건물들만 있고요. 이곳에서 베를린 국제영화제 개최지였다는데 어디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저희 베를린 몰에 점심을 먹으러 푸드코트로 왔는데요. 여기 몰 엘리베이터 위에 층 표시가 이렇게 시계 바늘 모양처럼 또 되어 있는 게 너무 특이하네요. 지금은 0층, 이렇게 0층 표시되어 있는데 여기 시계 바늘로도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지금 몰을 다니다가 머리도 못 만지고 와가지고 지금 너무 적절하게 머리 세팅을 서비스를 받고 있습니다. 이 제품 홍보차 이런 프로모션이 있다고 하네요. 얼마나 예쁘게 독일 분위기로 해줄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So a little bit of, you can start from here.
이게 다이슨하고
할머니 되는 거 아니야?
비슷한 건데 다이슨보다 싸다는 얘기잖아. 더 저렴한 건데.
다이슨은 드라이로 하는 거.
근데 이것도 괜찮네. 머리 서비스 마치고 자기 제품 또 홍보하네요. 하지만 한국 갱년기 아줌마들은 쉽게 덜커덕 사진 않습니다. 이 제품이라고 하네요.
여기 진짜 웨이브 되게 잘 들어갔다. 이 기술이
한 우리나라 돈으로 40만 원대인데 지금 세일을 해준다고 하네요.
갱박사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서비스 받은 헤어스타일이 마음에 안 드나 봅니다. 길에서 지금 또 정리하고 있네요.
나를 가리지 말고 <laughs> 주희야, 나 좀 나오게 해주렴.
아, 나 이것 때문에 가리잖아.
그래?
자, 여기는 어디?
여기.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요?
어느 나라?
아, 여기 독일 베를린이잖아요.
여기 앞에 보이는 건 연방정부 사무소라고 하네요. 자, 저희는 다음 일정을 위해 걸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베를린에서는 이렇게 가다가 보면 곳곳에 이렇게 분단의 벽이 남아있는 곳이 이렇게 보입니다. 저쪽이 동독이고 이쪽이 서독이었나 봅니다. 여기는 지금 체크포인트 찰리라고 하는 곳인데요. 동서 베를린의 경계였고 동서독인들이 출입했고 주로 군인, 외국인 통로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여기에 관광객들이 지금 기념사진을 찍으려고 줄을 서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 이스트사이드 갤러리라는 곳에 와 있습니다. 여기가 세계에서 가장 큰 야외 갤러리로 베를린 장벽 그림들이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그 장벽이었던 벽에 그림들을 그려놓은 곳으로 유명한데요. 아주 유명한 그 그림은 제일 마지막 거기 가서 있다고 합니다. 어떤 그림이 있는지 한번 쭉 보겠습니다. 정말 길이가 꽤 긴데요.
Oui, j'allais en bas, j'allais à la sortie.
아, 요 그림 앞에 가끔 요런 게 있는데,
이거 이렇게
아, 핸드폰으로 이렇게 찍어보면, 네.
나오지? 그럼 여기를 이게 링크거든요. 하면은 이 그림에 관련된 그림이 나오고.
아, 이 그림이 나오고 설명이 나오는 거네요. 잘 해놨네요. 아, 거의 이제 끝날 때쯤 그 유명한 형제 키스 그림이 여기 있네요. 여기가 끝입니다.